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파나라이카 15mm f1.7 렌즈에 대한 현실적인 사용기를 들려드릴까 하는데요. 구매한 지는 3년이 지났거든요. 3년이 지난 시점에서 말씀을 좀 드리면 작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GX9의 15mm f1.7 렌즈를 마운트한 상태이고요. 굉장히 크기가 작고 깜찍하게 보이죠. 일단 무게는 115g이고 소재는 메탈 소재로 되어 있어서 빌드 퀄리티가 우수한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이제 옆에 보면 AF, MF 전환 스위치가 있고 초점링이 있고 조리개링이 있는데, 이 조리개링 이 돌리는 맛이 정말 재밌고요. 괜히 사진 찍을 때 계속 이렇게 돌리는 것 같아요. full frame 환산 기준으로 30mm 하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애매한 하각이 될 수도 있고, 다른 경우에 따라서는 매력적인 하각으로 보일 수 있는 약간 양날의 검을 가진 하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30mm 하각 잘 사용하시는 분들은 진짜 예쁜 사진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렌즈를 처음 구매하고 나서 한 6개월 정도 이제 거의 못 사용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하각 적응 실패로 인해서 중고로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생각을 막 많이 했었는데, 마이크로 포서드 렌즈 특성상 새 제품을 사고 중고로 팔면은 감가상각이 엄청나기 때문에 그래서 팔지 않고 3년 정도 가지고 있었더니, 지금은 오히려 반대로 이 30mm 하각이 주는 그런 색다른 재미, 매력 때문에 오히려 더 휘뚜루마뚜루로 항상 챙기면서 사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라이카 인증 교육을 받은 렌즈 치고는 화질이나 선해도가 좋지 않은 편이기 때문에 비교되는 렌즈가 루믹스 20mm f1.7 축복 렌즈라고 있거든요. 그 렌즈랑 많이 비교되긴 하는데, 그 20mm f1.7 같은 경우에는 사진에서는 엄청난 그런 발군의 성능을 보여주지만 영상에서는 AF 소음도 들어가고 AF도 그렇게 빠른 편이 아니어서, 저는 이제 두루두루 또 영상을 또 찍는 사람으로서 15mm는 영상에서의 AF 소음도 없고 AF도 빠르기 때문에 그래서 큰 고민 없이 구매한 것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20mm 하각 사진만 찍는다면 정말 매력적인 그런 하각이기 때문에 꼭 한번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괜히 축복 렌즈라고 부르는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제 조리개가 f1.7이기 때문에 광각 단렌즈임에도 불구하고 나름의 얕은 심도까지는 아니어도 어느 정도 이런 뭔가 배경 흐름을 가져갈 수 있다는 부분에 있어서도 강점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근데 뭐 마이크로 포서드 시스템 자체가 뭐 얕은 심도를 내기 힘든 그런 센서의 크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막 드라마틱하지 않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을 했었을 때 뭐 좋은 점은 이 정도인 것 같고, 뭐 조작감은 제 주변에 이제 라이카 사용하신 분이 라이카 15mm f1.7을 보고 작은 라이카 렌즈를 조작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든다, 뭔가 재밌는 것 같다 라는 이야기를 해서 조작감 부분에서 라이카 사용자가 저한테 이런 얘기를 꺼냈을 때 뭔가 기분이 괜히 좋아서 괜히 어깨가 또 으쓱대고 막 그랬었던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 아쉬운 점은 일단 방진방적 미지원이기 때문에 험한 환경에서 뭐 모래바람 부는 곳, 바닷바람 부는 곳, 뭐 비가 오는 곳, 눈이 오는 곳, 뭐 여러 가지 이제 험한 환경에서는 조심하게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아마 방진방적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있으면 뭐 제가 잘못 아는 거고 어쨌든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방진방적 미지원을 한다는 것에 대해서 단점이라기보다는 그냥 작은 아쉬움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 작은 렌즈에 방진방적까지 넣어줬으면 굉장히 뭔가 재밌고 훌륭한 렌즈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이제 손떨림 방지가 없기 때문에 그 손떨림 방지가 없는 카메라를 사용을 하게 되면 뭐 지진이 날 수 있더라는 점. 그렇지만 손떨방이 있는 루믹스 카메라는 워낙 루믹스 자체가 손떨방이 뛰어나기 때문에 크게 뭐 크리티컬한 아쉬운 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JPEG로 촬영을 했었을 때는 요즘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왜곡 보정 기능이라고 어느 정도 뭐 활성화를 하면 왜곡 보정이 되기 때문에 크게 문제되는 부분은 아니지만 RAW로 촬영을 했었을 때 특히 15mm 렌즈가 뭐 24mm, 28mm보다 좀 왜곡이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물론 RAW로 촬영을 한다는 거는 후보정을 염두하고 촬영하는 것이기 때문에 뭐 크게 뭐 아쉬운 부분, 단점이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근데 애초부터 이제 왜곡이 좀 적게 나오고 또 왜곡이 애초부터 좀 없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왜곡이 무조건적으로 사진을 안 좋게 표현한다라는 것은 아니지만 왜곡이 좀 더 자연스럽게 나타냈으면 어땠을까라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Ooh, ooh, wanna be yours. Wanna be yours. Don't need a light in the dark with you, it's a neon dream. I'm
일단 제가 생각을 했었을 때 현실적인 사용기는 이 정도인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이 렌즈가 완전 좋다, 그리고 완전 뛰어나다, 원렌즈로 뭔가 사용을 하는 데 있어서 큰 문제가 없다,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가벼운 부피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이 렌즈를 크게 사용하지 않더라도 가볍게 가방에 하나 정도 놓고 다닐 수 있는 휘뚜루마뚜루로 챙길 수 있는 그런 렌즈이기 때문에 또 렌즈를 또 사용하면서 또 찍었을 때 그런 결과물에 대한 그런 만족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뛰어나다고 생각이 들어서 3년이 지난 시점에서도 지금 저를 찍고 있는 라이카 88 렌즈 그리고 라이카 15mm 렌즈, 이 두 렌즈는 크게 만족하면서 애정하는 렌즈 첫 번째, 두 번째로서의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뭐 두서없이 여기저기 이야기가 샜는데, 제가 사실은 15mm 렌즈를 가지고 뭔가 전문적으로 리뷰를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제가 이제 직장을 다니다 보니까 그런 시간이 거의 없어서 노가리 형식으로 현실적인 사용기를 이야기를 하게 되었네요. 어쨌든 지금 저를 찍고 있는 루믹스 gh7 그리고 렌즈 라이카 88 렌즈, 특히 라이카 88 렌즈는 제가 가장 애정하고 좋아하는 렌즈이기 때문에 라이카 88 렌즈를 리뷰하는 그 영상에서는 좀 더 자세하고 좀 전문적인, 그리고 나름의 공을 들이면서 한번 제작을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끝으로 부족한 노가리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너무 예쁘다. 너무. 셔터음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셔터음 이런 느낌입니다. 괜찮죠?